디지털 divide, 경제적 사회적 여건 차에 의해 발생하는 정보 격차를 의미하는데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미국에서 처음 사용된 신조어. 이 정보 격차는 개인의 사회적, 경제적 격차의 원인이 된다. 디지털이 보편화되면서 이를 제대로 활용하는 계층은 지식이 늘어나고 소득도 증가하는 반면에 디지털을 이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전혀 발전하지 못해 양계층 간 격차가 커지는 것을 의미한다. 소득, 교육, 지역, 세대에 따라 점점 심화되고 있다. 예컨대 노년층은 인터넷 등 디지털 환경에 적응하지 못해 디지털 환경에서 자란 젊은 층과 격차는 더욱 확대된다. 중산층과 저소득층 자녀들도 디지털 환경의 격차가 매우 커 사회적 불평등을 악화시킨다는 지적이 일고 있다. 지식과 정보의 장악이 있어 선진국과 후진국 간 사회주류와 소외계층 간 격차는 더욱 벌어지고 권력의 편중 현상은 오히려 심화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다. 정보화 초기 단계에는 통신 모뎀의 보급으로 지구촌이 더욱 가까워질 것으로 예상됐으나 정보화가 진행될수록 오히려 정보 격차는 더욱 벌어지고 있다. 전문가들은 디지털 divide를 극복하지 못하면 계층 간의 갈등과 소득 격차가 더욱 심화되어 사회 안정을 해칠 수도 있다. 우리나라에서는 정보 격차에 따른 여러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보격차 해소에 관한 법률 이천일 년 제정되었으며 정보격차 해소를 위한 전담기관으로 한국정보문화진흥원이 설립됐다. 스마트폰이 급속도로 확산되면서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정보를 빠르게 습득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하는 사람 사이에 발생하는 smart divide라는 새로운 개념도 등장했는데 디지털 divide에서 파생된 용어이다. 출처 네이버 지식백과 디지털 divide 매일경제 매경. 디지털 divide, 경제적 사회적 여건 차에 의해 발생하는 정보 격차를 의미하는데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미국에서 처음 사용된 신조어. 이 정보 격차는 개인의 사회적, 경제적 격차의 원인이 된다. 디지털이 보편화되면서 이를 제대로 활용하는 계층은 지식이 늘어나고 소득도 증가하는 반면에 디지털을 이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전혀 발전하지 못해 양계층 간 격차가 커지는 것을 의미한다. 소득, 교육, 지역, 세대에 따라 점점 심화되고 있다. 예컨대 노년층은 인터넷 등 디지털 환경에 적응하지 못해 디지털 환경에서 자란 젊은 층과 격차는 더욱 확대된다. 중산층과 저소득층 자녀들도 디지털 환경의 격차가 매우 커 사회적 불평등을 악화시킨다는 지적이 일고 있다. 지식과 정보의 장악이 있어 선진국과 후진국 간 사회주류와 소외계층 간 격차는 더욱 벌어지고 권력의 편중 현상은 오히려 심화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다.
정보화 초기 단계에는 통신 모뎀의 보급으로 지구촌이 더욱 가까워질 것으로 예상됐으나 정보화가 진행될수록 오히려 정보 격차는 더욱 벌어지고 있다. 전문가들은 디지털 divide를 극복하지 못하면 계층 간의 갈등과 소득 격차가 더욱 심화되어 사회 안정을 해칠 수도 있다. 우리나라에서는 정보 격차에 따른 여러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보격차 해소에 관한 법률 이천일 년 제정되었으며 정보격차 해소를 위한 전담기관으로 한국정보문화진흥원이 설립됐다. 스마트폰이 급속도로 확산되면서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정보를 빠르게 습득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하는 사람 사이에 발생하는 smart divide라는 새로운 개념도 등장했는데 digital divide에서 파생된 용어이다. 출처 네이버 지식백과 디지털 divide 매일경제 매경닷컴 컨텐츠 제작 강남부자따라잡기 재테크투자연구소 강남부자따라잡기 경제티비 유튜브 공동제작. 디지털 divide 정보 격차를 해소하기 위함은 책밖에 없습니다. 책이 대학입니다. 끝으로 벤저민 디즈레일리의 명언을 끝으로 마치겠습니다. 단 한 권의 책밖에 읽지 않은 사람을 경계하라.